말씀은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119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배설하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하나는 가로되 나는 밭을 샀음에 불과 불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용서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하나는 가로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병신들과 소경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가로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오히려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멘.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지난 한 주간 또 가족의 상을 당하여서 슬픔과 아픔 가운데 처한 우리 귀한 성도님들 계십니다. 주님, 천국 소망을 가지고 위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은혜를 바라보며 저 천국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믿음으로 견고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 가정의 위로와 하나님의 평강으로 늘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동행하시는 놀라운 은혜와 증거들이 삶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오랜만에 또 어머니를 또 뵙고 또 함께 가족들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는 가정도 있습니다. 하나님, 즐거움과 기쁨으로 함께 만나 주님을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귀한 가정, 주님 복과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무엇을 하든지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 가나 서나 앉으나 하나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주님이 동행하여 주셔서 잘 되게 하시고 형통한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축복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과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잔치 비유를 하세요. 그랬더니 한 바리새인이 주님께 말씀합니다. 예수님, 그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함께 동참해서 식탁의 교제를 나누는 사람들은 참 복이 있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오늘 이 본문을 말씀하십니다. 큰 잔치 비유인데요. 이 큰 잔치 비유는 이 누가복음 말씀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마태복음 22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과 마태복음 22장을 종합해 보면은 이 큰 잔치는 바로 하나님 아버지, 온 우주의 임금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준비하시고 베풀어 주시는 천국 잔치임을 알 수가 있어요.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천국 잔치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이 초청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천국 혼인잔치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잔치를 준비하시고 있고 또 그 잔치가 이제는 다 준비가 되어서 이미 초청했었던 사람들을 오라고 또 종을 보내서 초청을 다시 한번 합니다. 그렇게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합니다. 잔치할 시각이 되었습니다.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오소서, 잔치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소서, 이렇게 종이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천국 잔치의 준비가 다 마련되어 있고 다 끝났는데 이제 오기만 하면 되는데 이 종들이 또 가서 초청을 하는데도 이 사람들이 오지를 않는 거예요. 다 일치하게 사양을 합니다. 한 사람은 나는 밭을 샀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밖에 나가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사양을 하는 거예요. 이미 다 초청받았던 사람인데. 그래서 요 성경 구절에 보면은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이제 후반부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그냥 자리가 아니고 원어를 보면은 그 자리예요. 그 자리. 정관사가 붙습니다. 그 자리. 이 그 자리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사람의 이름이 거기에 적혀 있는 거예요.
누구를 초청했습니다. 그러면 아무나 다 초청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이 자리에 앉을 것입니다 하면서 그 자리를 예정해 놓으신 거예요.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들을 초청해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자리가 배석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너는 이 자리, 너는 이 자리 하면서 이 자리가 다 배석이 되는 거예요. 그 자리예요. 그 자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는 그 자리예요. 그렇게 다 준비해 놨어요. 그런데 초청받았던, 초대장을 받았던 그 사람들, 그리고 심지어 준비가 다 되었으니 이제는 오소서 하면서 종을 보내서 데리고 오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밭을 샀는데 밭을 좀 한번 둘러봐야 됩니다 하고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나는 소 5겨리를 사서 그 소를 시험하러 가봐야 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못 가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또 한 사람은 나는 장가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좀 우리 아내하고 같이 시간을 좀 보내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또 사양을 하는 거예요. 이에 종이 돌아와서 주인에게 그대로 고합니다. 그 집주인이 크게 노해요. 왜냐하면 이미 잔치는 다 준비되어 있죠. 이제 잔치 시간이 다 되어 갔습니다. 모든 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이미 초청장도 보냈었고 이미 그 사람들 그 배석까지 다 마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종까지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오소서, 다 준비되었나이다. 불러오기만 하면 되는데 안 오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종이 주인에게 돌아와서 그대로 고합니다. 집주인이 노하여서 그 종에게 이릅니다. 빨리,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데려오라. 이에 종이 주인의 명하신 대로 빨리 나갑니다. 종은 뭐 하는 거죠? 주인의 명령대로 행하는 것이죠. 주인의 명령대로 빨리 나가서 길거리에 나갑니다. 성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데리고 옵니다. 그렇게 데리고 왔는데도 보니까 그 자리가 아직도 남아있는 거예요. 오기로 했던 사람들이 안 와서 남아있는 그 자리가 비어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말합니다. 주인이시여, 명한 대로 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자리가 남아있습니다. 어떡할까요? 그랬더니 주인이 말하는 것이죠. 길과 산 울타리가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다가 데리고 와라. 이렇게 주님이 명령을 하시는 거죠. 그렇게 내 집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천국잔치를 여시는 온 우주의 주인이시고 왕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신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준비할 게 없습니다. 성도들이 준비할 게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하고 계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천국잔치의 시기와 때는 주님이 아시는데 그때에 맞춰서 많은 이들에게 그 천국잔치에 오라고 초청장을 보내십니다. 그 초청장을 보낼 뿐만 아니라 시간이 다 되었을 때에는 종을 보내서 오소서, 이 천국잔치가 다 준비되었습니다. 참석하소서 하고 종을 통해서 보냄을 받고 그 종들은 나가서 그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그 초청에 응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천국잔치를 다 열었는데, 다 준비해놨는데, 이미 초청도 받았는데 그 초청잔치에 초청에 응하지 않는, 세상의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로 인해서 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국잔치의 초청에 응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 천국잔치를 맛볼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처음부터 억지로 하시지 않습니다. 초청을 하세요. 와라, 나의 천국잔치에 너희를 초청한다. 와라, 와서 이 천국잔치의 기쁨을 맛보아라. 와라. 이렇게 초청하시고 또 종을 보내셔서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결정은 누가 하는 거예요? 결정은 당사자 본인이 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 사람의 이름이 배석이 되어 있고 그 의자에 내 이름이 써 있고 그 테이블에 내 이름이 써 있어도 내가 가지 않으면은 그 천국잔치의 기쁨을 맛볼 수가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 계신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가 배설되었을 때, 또 주님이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에 아멘으로 네 하면서 그 천국잔치의 초청에 응하시고 또 그 잔치에 참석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기쁨을 맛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초청에 응하지 않으면, 나의 몫이에요. 내가 응하지 않으면 그 천국의 기쁨을 맛볼 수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입니다. 천국잔치를 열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다 준비를 해놓으시지만 하나님은 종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데려오기 원하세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준비하셨던 영혼들을 초청하시고 그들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응하지 않는 사람들의 자리에 대해서는 또 종을 보내셔서 나가서 많은 이들로 하여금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런데도 자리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또 다시 종을 보내서 그 자리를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여기서 천국잔치에서 중요한 두 번째, 하나님은 종을 통해서 천국잔치의 자리를 채우기 원하세요. 하나님은 홀로 일하시지는 않아요. 종을 통해서 그 일을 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종을 보내십니다. 우리 말씀 한 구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인데요. 우리 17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잔치할 시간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가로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천국잔치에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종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그 종이 말합니다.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오소서. 오라는 주인의 명령을 전하는 이 종의 역할이 있다는 거예요. 오소서. 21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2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데려오라 하니라. 예. 초청받았던 사람에게 가서 오소서 이야기하는 종의 역할. 그리고 두 번째로 오지 않는 사람들의 자리, 비어있는 그 자리 때문에 종에게 그대로 고하였더니 그 주인이 종에게 말합니다. 빨리 나가서 데려오라. 나가서 오소서 하는 게 종의 역할이었고, 그대로 말하였더니 결과에 대해서는 주인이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빨리 또 나가서 사람들을 데려오라고 말하세요. 그리고 나서 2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네. 그런데도 자리가 남아서 주인이 종에게 말합니다. 길과 산울타리가로 나가서. 네. 앞에 절 말씀에서도 21절 말씀에도 빨리 나가서, 네. 그리고 23절 말씀에서도 나가서.
17절 말씀에서는 종을 보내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천국 잔치의 첫 번째로는 우리가 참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천국 잔치로의 초청장을 받고 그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그 갈 날을 기다리면서 세상에 다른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이 있겠지만 천국의 잔치에 참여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겠죠. 그 천국 잔치에 초청을 받은 자로서 내가 응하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종의 역할을 우리가 감당하기를 축원합니다. 종이 나가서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초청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천국 잔치가 이제 배설됩니다. 모든 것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기만 하소서, 오소서 초청을 하는 거예요. 그저 단순히 천국 잔치에만 초청받아서 이 잔치의 기쁨을 맛보는 손님으로서의 역할만 감당할 것이 아니라 종으로서 오소서, 나가서 주님의 명대로 말씀을 전하고 주님의 초청장을 전달하고 그 주님의 초청의 메시지를 전달하여서 오소서, 오소서 초청하는 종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또 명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자리가 남아요. 빨리 나가서, 이건 임박성입니다. 임박성. 주님의 잔치가 배설될 때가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더 이상 미룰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빨리 나가서 너희들은 강권하여 데리고 와라. 지금 이때는 말세지말이죠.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죠. 그때에 우리의 감당해야 될 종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빨리 나가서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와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리고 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핑계를 댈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자들에게 천국 영생의 기쁨을 맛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겠죠. 그래서 강권하여 데리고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천국 잔치의 준비를 함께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책임은 주님이 지시는 거예요. 그러나 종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가서 데려오라. 너희는 나가서 데려오라. 빨리 나가서 데려와라. 나가서 강권하여 데려오라. 주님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천국 잔치의 첫 번째로는 응하여서 하나님의 천국의 기쁨을 맛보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는 손님의 입장에서 넘어서서 우리가 주님의 종의 역할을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가서 천국잔치로 초청하는 거예요. 어려운 일 아니죠? 뭐 내가 막 많은 걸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주인님이 초청장을 당신에게 주셨습니다. 이 초청장 전달하고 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잔치 시간이 다 되었을 때 주님이 또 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그때 말씀하는 거예요. 이제 천국잔치의 시간이 다 되었으니 오소서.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천국잔치의 시간이 다 되었으니 빨리 오소서. 빨리 나가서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강권하여 데리고 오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종을 통해서 보내시고 그 보내신 종을 통해서 사람들을 채우시기 원합니다. 내 집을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종으로서의 역할, 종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받은 종들입니다. 세상으로 보냄받은 종들이에요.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증인이 다른 게 증인이 아닙니다. 천국 잔치가 열렸습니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오소서, 오소서, 오소서. 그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천국 잔치를 초청하는 그런 귀한 사명 감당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셔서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하나님의 귀한 역할들 감당하셔서 큰 잔치에 기쁨이 배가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과 은혜의 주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천국 잔치를 배설하시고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고 예비하셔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주님, 그 초청에 아멘으로 화답하며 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천국 잔치에 하나님 종으로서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 보내심을 받은 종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천국 잔치를 초청하는 자들로, 또 그 초대장을 나누어 주는 자, 또 그 천국 잔치의 시간이 다 되었을 때에 그 많은 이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을 데리고 오고 그들을 강권하여 데리고 오고 이 자리를 채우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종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천국 잔치에 우리를 초청하여 주시니 제가 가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일들, 중요한 일들 다 뒤로 하고 천국을 바라보며 소망하며 그 자리를 사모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종으로서 보내실 때 보내심을 받은 자로 나가서 전하고, 나가서 데려오고, 나가서 자리에 앉히는 귀한 역할 감당하겠습니다. 결단하는 모든 심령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